친자확인 요구한 시어머니의 충격 발언. 6년간 불임으로 고생한 며느리가 기적같이 임신했는데 시어머니가 친자확인 검사를 요구한 충격적인 실화가 있습니다. 선주는 30대 중반에 결혼했는데 시어머니는 첫날부터 임신 압박을 시작했습니다.
너 여자 나이 30대 중반부턴 기형아 확률 올라가는 거 몰라? 넌 이미 30대 중반이니까 빨리 아이를 가져야 돼.
하지만 5년이 지나도 임신이 되지 않자 시어머니의 타박은 더욱 심해졌습니다.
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이게 다 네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 거잖아. 너 때문에 우리 집안 대가 끊기는 거야.
선주는 시험관 시술까지 받으며 온갖 고생을 했지만 첫 시도는 실패했습니다.
너 혹시 불임이 유전 아니니? 네가 너희 엄마한테서 건강하지 못한 몸을 물려받아서 임신도 못하는 거 아니야?
결혼 6년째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임신 테스트에서 두 줄이 나타난 것입니다. 하지만 시아버지 생신 자리에서도 시어머니는 선주를 모욕했습니다.
너 지금 결혼한 지 몇 년째인지 알아? 벌써 6년이야. 그냥 우리 아들 젊은 여자랑 재혼할 수 있게 해줘.
어머님이 제가 임신하길 그렇게 원하셨죠? 저 임신했어요. 아까까지 저한테 막말하셨는데 이제 어쩌실 거예요?
그런데 시어머니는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
너 그거 어디서 다른 사람 거 사온 거 아니야? 내 뱃속에 있는 애가 우리 아들 애가 아니지?
결국 선주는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고 약속대로 친자 확인 검사를 받았습니다. 결과는 99.99% 친자였습니다.
어머님, 전에 분명히 말씀드렸죠? 친자 검사에서 어머님 손주 맞으면 앞으로 어머님 안 보고 산다고 했잖아요.
아니, 아니, 이럴 리가 없는데.
지금 선주는 시어머니와 완전히 연을 끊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 가족 간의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다고 합니다.